축구 전문 채널 스포츠 학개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축구 분석 전문 채널로서 여러분들에게 오직 축구 정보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축구 학개론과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베네치아 대 피오렌티나입니다. 먼저 베네치아는 3-5-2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수비 블록 형성과 간격 유지를 중시하는 실리형 전술을 구사합니다. 귀트케르와 에보아는 전방에서 빠른 역습 전환에 특화되어 있고 키케 페레스는 중원에서 수비 지원과 전환 조율의 중심을 맡습니다. 사그라도 스보보다의 이탈은 있지만 최근 경기에서는 강등권 탈출이라는 절박한 동기부여 속에서 수비 조직력이 크게 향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는 상대 전개 차단 후 빠른 2-3패스로 결정적인 역습을 만들어내는 구조가 안정적으로 정착 중입니다. 이어서 피오렌티나는 3-5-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빌드업 점유와 측면 전개를 핵심 전략으로 활용하는 팀입니다. 모이스 킨과 콜파니는 전방에서의 위치 선정 능력은 뛰어나지만 주중 컨퍼런스 리그 일정을 소화하고 단 3일 만에 치르는 경기라는 점에서 주축 자원들이 체력적으로 매우 피로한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니올로는 징계 결장, 도도와 보베는 부상으로 빠지며 전개 구조와 측면 압박에서도 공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대가 내려앉은 형태로 수비하는 경우 지공 타이밍이 꼬이고 전개 속도가 현저히 떨어지는 단점이 자주 노출됩니다. 베네치아는 수비 밀도와 실리 전술에 집중하면서도 강등권 탈출을 위한 최고 수준의 집중력과 투지를 보여주는 중입니다. 피오렌티나는 전개 템포가 둔화된 상태로 밀집 수비를 상대로 공격 효율을 만들기 어려운 구간입니다. 강등 버프는 과학이라는 말처럼 이번 경기 역시도 베네치아가 흐름을 쥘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아탈란타 대 AS로마입니다. 먼저 아탈란타는 3-4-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강한 전방 압박과 측면 활용이 특징인 팀입니다. 레테기와 데 케텔라에르, 루크만은 날카로운 침투 타이밍과 연계 플레이가 가능하지만 히엔이 징계로 결장하고 팔레스트라, 포슈, 콜라시나치, 스카마카, 스칼비니 등 수비에서 전방을 아우르는 핵심 이탈이 겹쳐 있습니다. 특히 스카마카와 스칼비니의 부재는 공격 전개 템포와 수비 안정성 모두에 부담을 주고 있으며 최근에는 볼점유는 유지하지만 결정적 찬스 창출이 줄고 간격 유지에 집중하는 흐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AS로마는 3-5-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하며 안정적인 수비 라인과 중원 간격 유지에 초점을 맞추는 팀입니다. 도브비크와 쇼무로도프는 침투 움직임과 연계 능력이 있지만 페이스 조절과 실점 억제에 더 큰 무게를 두는 전술 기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펠레그리니는 중원에서의 전개 안정성을 제공하며 측면보다는 중앙 조합 중심의 밀집된 전개를 선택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최근 원정 경기에서는 기회를 최소화하고 수비 안정성 유지에 집중하는 보수적 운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아탈란타는 이탈자 다수로 인해 공격 템포와 수비 전개 모두에서 제한이 명확한 상황입니다. AS로마는 원정에서 위험 최소화 중심의 전술로 무리한 전진을 지양하며 수비 중심의 운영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전술적으로 신중함을 택할 가능성이 높아 무승부 흐름이 설득력 있게 형성되는 매치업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셰필드 대 브리스입니다. 먼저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1차전에서 3대0 대승을 거두며 전력 차이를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포메이션 4-4-2를 기반으로 무어와 캠벨의 전방 압박이 효과를 발휘하며 상대 수비를 흔들었습니다. 브루스터는 제공권 싸움과 득점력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공격의 핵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부상자 명단에는 노링턴 데이비스, 아블라스터, 클라크, 사치데브가 포함되어 있으나 대체 자원들의 퍼포먼스는 안정적입니다. 셰필드는 브리스톨이 공격적으로 나올 경우 넓어진 뒷공간을 적극적으로 공략해 빠른 역습으로 득점을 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어서 브리스톨은 1차전에서 셰필드의 강한 압박에 밀리며 0대3 대패를 기록했습니다. 3-4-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공격적인 전개를 시도하겠지만 주전 핵심 수비수 디키의 퇴장 징계 결장이 치명적입니다. 웰스와 메흐메티는 측면 돌파와 전방 침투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내고 있으나 수비 뒷공간이 넓어지면서 역습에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사이크스와 맥널리의 부상 공백으로 인해 측면 수비가 허술해졌고 실점 위험이 커진 상황입니다. 브리스톨은 공격 전개에 집중하겠지만 수비 라인이 무너지면서 셰필드의 빠른 전개에 쉽게 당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셰필드는 1차전에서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상대를 제압하며 경기 흐름을 장악했습니다. 브리스톨은 디키의 결장과 사이크스, 맥널리의 부상으로 인해 수비 조직력이 흔들리며 셰필드의 빠른 전개에 노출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경기는 셰필드가 초반부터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고 후반부에서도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승리를 거둘 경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모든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대와 성원에 힘입어 더욱더 발전하는 축구 학개론이 되겠다고 굳게 다짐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으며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 저 학개론의 발전된 모습을 매일 마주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